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원동에 위치한 목련타운 아파트 48평 인테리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곳은 지어진 지 30년이 된 아파트입니다. 구축 아파트의 특성상 철거가 불가능한 내력벽이 많고 그마저도 다 기울어져 있던 이곳이 어떻게 호텔 같은 아파트로 재탄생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. 들어오세요. 여기 신발장은 도장 제품을 사용을 해서 조금 더 관리가 수월하게 제작을 하였고요. 30cm 정도의 공간이 남아서 신발장을 여분으로 제작을 하였고 앉는 공간까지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하나의 팁인데 이 밑에 보시면 뒤에 공간이 타일로 더 마무리를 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. 벽을 신발장에 맞추고 또 이 거실 벽을 연장을 하면서 이 벽이 하나 생성이 됐어요. 그래서 자녀방 문틀을 크게 키우면서 여기에 우산꽂이 장을 하나 또 마련을 했습니다. 수납이 구축 아파트이다 보니까 조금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만들 수 있는 벽은 다 수납으로 제작을 하였어요. 지금 원래 여기에 분배기 장이 있었어요. 이 안쪽 방에서 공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분배기 장을 히든으로 만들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따님방 공간인데요. 러블리하게 저희가 침대 헤드 쪽에 포인트 도배지를 하였고 이 가벽을 통해서 좀 공간을 분리를 하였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독서등하고 콘센트까지 해가지고 좀 아늑한 침실을 만들어 드렸어요. 여기는 책상 공간인데요. 공부할 수 있게 콘센트, 인터넷 마련해 드렸고 여기가 바로 아까 그 분배기 장입니다. 안쪽 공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 저희가 여기에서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. 이렇게 화장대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. 오, 옷장 수납도. 화장실을 보실 건데요.
환기 모드로 동작합니다.
이번에 새로 나온 힘펠 휴센트 상품이에요. 이 제품은 노래까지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목면타운 아파트 자체가 천장고가 너무 낮고 물구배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단차를 주기 위해서 욕실이 조금 더 높아요. 그래서 방수를 조금 더 철저하게 신경 쓴 부분이 있습니다. 또 녹색 타일로 포인트를 두어 보았고, 이 안쪽으로 오시면 조적 파티션 안쪽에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조적 선반까지 저희가 제작을 하였습니다. 이쪽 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벽을 연장을 하였기 때문에 여기 히든 경첩을 써서 벽을 늘렸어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까 방과 마찬가지로 공간 분리를 하였는데요. 좀 구조가 이 반대로 되어 있긴 해요. 공부 공간이 좀 안쪽에 있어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. 여기 좌우로 내력벽이 하나 있거든요. 좌우로. 그래서 이거를 숨기면서 픽스 만들고 여기도 책장을 활용할 수 있게 제작을 하였습니다. 이곳은 거실 공간인데요. 이번에 확장을 같이 진행하면서 조금 더 개방감 있는 공간으로 연출을 하였고, 여기에서 독서를 하신다고 하셔서 독서등도 따로 마련을 해드렸습니다. 여기는 그냥 심플하게 TV와 소파만 두었어요. 왜냐면 좀 개방감 있어 보이고 좀 넓어 보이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였습니다. 여기 다이닝 공간입니다. 안쪽에 보시면 주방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좀 더 아늑하고 널찍한 테이블을 둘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내력벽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도 픽스로 진행을 하였습니다. 수납 공간 그리고 장식장. 닫으면 또 불이 꺼져요. 이쪽 공간에는 청소도구를 넣어서 수납을 안쪽으로 좀 숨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 대망의 공간인데요. 고객님께서 다림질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다림판을 이 안쪽 공간에다가 마련을 해드렸어요. 엄청 유용할 것 같죠? 주방 보실게요.
정수기를 이쪽 수납하면서 여기에 정수기 장을 넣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서랍으로 넣었습니다. 싱크볼을 두 개를 두면서 설거지 하시고 이쪽에다가 좀 말리시는 효율적인 공간이 되었습니다. 키 큰 망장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저 안쪽에 있는 제품까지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이쪽 공간은 서재로 꾸며봤습니다. 보시면 조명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켜져 있고 디밍 기능이 있어서 조도를 맞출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밝게 들어와 보시면 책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책 많은 고객님을 위해서 이렇게 서재 만화방처럼 앞뒤로 공간을 짜드렸어요. 진짜 책 많으시죠? 여기는 위에 올라가서 여기 안쪽에서 아늑하게 책을 읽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간을 구획을 하였어요. 그래서 이쪽 view가 되게 좋거든요. 여기 앉으셔가지고 책도 보시고 취미생활도 하시고 책 읽는 동안 이렇게 조명 켜가지고 여기서 책을 읽으시면 진짜 좋다고 하셨어요. 딱 들어오시면 침실 공간이 좀 프라이빗하지 않기 때문에 침대 헤드를 맞춰가지고 장을 또 짰어요. 그래서 이 안에도 옷 수납하시고 이쪽 붙박이장 공간에서까지 옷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침실 공간이 굉장히 호텔처럼 아늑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해드렸어요. 침대 헤드 위에 조명까지, 그리고 옆에 독서등까지 여기서 안 나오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헤드를 수입 도배지로 해서 좀 더 유니크한 침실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.
이 안방 드레스룸은 화장대 공간으로 마련을 하였어요. 키 큰 장까지 해가지고 수납을 굉장히 넉넉하게 공간을 잡았고, 이쪽은 안방 욕실이거든요. 그래서 좀 호텔 같죠? 호텔 같은 이스트 유리문으로 슬라이딩을 제작을 했습니다. 이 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요. 진짜 호텔 욕실 같아요. 제가 추구하는 그런 욕실이 완성이 되었는데 조명 구획부터 아늑하게 전구색으로 넣어서 포인트 되는 공간에만 조명을 넣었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사실 여기는 막 그렇게 크게 디자인한 건 없지만 조화로운 느낌. 오늘 일원동 목련타운 아파트 48평형 인테리어를 보셨어요. 여기 굉장히 아늑하게 마감이 되었고 곳곳마다 포인트가 다 있어서 재미있었던 작업이었습니다. 그 수납 공간까지도 정말 많이 생각해가지고 구획을 해서 애정 어린 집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다음번에는 더 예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